안녕하세요. 이젤입니다. 엑셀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엑셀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인 셀에 관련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엑셀 작업에서 이러한 셀을 얼마나 잘 다룰 수 있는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작업 속도라든지 여러가지 그 복합적 기능들을 능수능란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엑셀을 모른다고 하셔도 뭐 회사에 입사를 하셔서 일 년 정도 지나시거나 또는 저의 뭐 강좌를 들으셔서 어느 정도 한 숙련 과정을 거치셔서 여러분들이 어, 작업을 하시다 보면 기본적으로 엑셀의 기본적인 기능에 대해서는 모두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작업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어떤 분들은 좀 빨리 하시고 어떤 분들은 좀 느리게 하실 수 있, 느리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것은 셀을 능숙하게 다루는 것에 대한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기능들은 잘 알고 있지만 그 엑셀의 셀을 능숙하게 다루시는 분들은 좀 더 작업 속도가 빨라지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작업 속도가 이렇게 많이 그 빨라지지 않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텐데요. 뭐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기본적인 기능을 다 알고 있다는 것보다는 그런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반복을 하셔서 완벽하게 자기의 손에 익히도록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워드나 아래 한글에서 마찬가지로 엑셀에서도 셀과 행의 그 행과 셀의 행과 열을 복사를 하고 또는 또 잘라가지고 다른 곳에 또 붙이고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을 좀 여러분들이 어, 반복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다 보면 그 엑셀의 작업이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이 되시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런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셀의 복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잘라내기라든지 아니면 선택해서 붙여넣기라든지 서식 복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일단 열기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에 거기서 셀 복사와 붙여넣기를 열어서 여러분 엑셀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복사, 잘라내기, 선택 복사, 서식 복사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는 행렬 복사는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 복사, 잘라내기, 선택 복사, 서식 복사 이런 그 시트 탭이 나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복사는 어떻게 하고 또 잘라내기는 어떻게 하고 선택 복사는 어떻게 하고 서식, 어, 서식 복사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복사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보면 이 원본의 데이터를 이 표 안에다가 이렇게 어, 똑같은 데이터를 하나 더 만들어서 넣겠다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H의 육 셀에서 A, 어, K의 이십 셀까지 범위를 잡으셔야 되겠죠? 자, 범위를 잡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복사를 하시는데 간혹 여러분 하시다 보면 블럭을 다 잡으신 다음에 블럭 이 범위 바깥쪽, 즉 다시 말하면 이 범위 바깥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블럭이 해제가 되면서 이렇게 메뉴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원하는 메뉴는 어느 부분이에요? 이런 블럭이 잡혀있는 이 범위에서 이 데이터를 복제를 하고 잘라내기를 할 건데 이 범위 부분이 아닌 다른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특정 셀만 복제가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범위를 잡으셨으면 범위 바깥쪽으로 나가지 마시고 그 범위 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어, C의 육 셀을 클릭을 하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렇게 어, 복제된 여러분들의 그 화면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설명을 드릴 때 마우스의 그 오른쪽 버튼인 단축 메뉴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그냥 단축 메뉴 없이 또는 저, 어, 마우스의 메뉴 명령이 없이 그냥 단축키와 마우스로만 우리가 복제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Z키를 눌러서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더 누르시고요. 자, 이번에는 다시 이에스씨를 눌러서 선택 영역을 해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다시 범위를 잡습니다. 조금 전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저와 함께 복제를 하셨다면 이번에는 여러분 마우스 포인트를 이 경계면 부분이 있으시죠? 범위 잡은 이 경계면, 사각의 이 경계면 부분에다 가져다 대시면 마우스 포인트가 굵은 십자 모양에서 어, 네 개의 방향을 동서남북을 나타내고 있는 화살표 방향의 아이콘 부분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여러분들 마우스 포인트를 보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뗀 상태에서 마우스 포인트를 보면 모양이 달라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즉 흰색 화살표 옆으로 더하기가 나오면 복제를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더하기가 없다는 것은 이동만 할 수 있다. 즉 잘라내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잡아 당기겠습니다. 잡아당기고 마우스를 적당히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우스를 항상 먼저 놓으시고 단축키는 나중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복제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축 메뉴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복제 명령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겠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잘라내기 시트 탭을 누르시고요. 마찬가지 H의 육 셀에서부터 K의 이십 셀까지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블럭을 잡으신 다음에 블럭을 잡으시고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잘라내기를 붙이신, 어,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C의 육 셀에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를 하면 이것은 어, 조금 전에 복사 시트 탭에서 했던 것처럼 복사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이동, 즉 다시 말하면 잘라내기가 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하단에 그 값이 나오지 않는 것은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 그냥 단순히 아, 잘라내기가 이동이 된 거구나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그 마우스의 단축 명령을 이용한 것이 아니고 단축키와 마우스를 이용해서 어, 이동할 수 있는 방법, 즉 다시 말하면 잘라내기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Z키를 누르시고요. 자, 마찬가지 어, 점선으로 나와 있는 이 선택 영역을 다시 해제를 하겠습니다. 이에스씨 눌러서 해제해 주신 다음에 어, H의 육 번지 육 셀에서부터 K의 이십 셀까지 블럭을 잡으시고요. 어, 블럭이 잡힌 경계면 부분에 마우스를 올려다 대면 마찬가지 네 개의 방향성을 나타내는 화살표가 나오고 거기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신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시게 되면은 어, 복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온다고 그랬죠. 이것은 이제 복사하기라고 그랬고, 어, 지금은 이동만 하는 거기 때문에 컨트롤 키를 누르지 않으시고 클릭을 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어, 여러분들이 붙이고자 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어, 복사하기와 잘라내기에 관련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선택 복사 시트 탭을 누르신 다음에, 어, 작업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붙여넣기 작업을 하다 보면 모든 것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보다는 텍스트만 골라서 복사를 하거나 또는 서식만 복사를 해서 다른 곳에 입력된 데이터에 복사된 서식만 붙여넣는 기능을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기능이 선택하여 붙여넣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전까지는 그냥 붙여넣기를 했지만 지금부터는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뭐 값만 서식을, 그러니까 값만 붙여넣는다든지 아니면 서식만 붙여넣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배경색으로 지정한 셀에서, 어, H의 육 셀에서부터 K의 이십 셀까지 마찬가지 범위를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 다음에 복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C의 육 셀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위치시키고 난 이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붙여넣기가 아니라 선택하여 붙여넣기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요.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모두가 아니라 여러분 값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값만 선택을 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그 텍스트의 서식과 색상이 지정된 셀을 복사해서 텍스트를 제외한 색상과 글꼴만 다른 워크시트에 붙이기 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그 바탕색과 글씨의 색상, 모양을 제외한 셀의 텍스트 내용만 붙여지기 때문에 글자는 검정색으로, 그 다음에 진하게가 해제가 됐고 글자 색도 없어졌고, 그 다음 배경색도 없어졌고, 그 다음에 글자가 약간 이탤릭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도 사라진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그 선택하여 붙여넣기 옵션 중에서 값을 체크를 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선택하여 복사하는 것 중에 서식 복사를 한번 어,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선택되어 있는 부분은 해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씨 눌러서 해제를 하지, 해주시고요. 서식 복사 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식 복사 탭을 누르신 다음에 이번에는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하는데 거기에 서식을 선택을 해서 어떻게 복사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H의 육 셀에서부터 K의 이십 셀까지 범위를 잡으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의 육 셀에다가 마우스 포인트를 클릭을 하시고 오른쪽 버튼 선택하여 붙여넣기인데, 조금 전에는 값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서식을 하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서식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에는 글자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그 섹스, 그 텍스트의 서식과 색상이 지정된 셀을 복사해서 텍스트를 제외한 색상과 글꼴만 다른 워크시트에 이제 복제가 된 건데요. 이것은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 없으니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아무거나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쓰면 여러분 보십시오. 조금 전에는 값만 입력했을 때는 그냥 그 배경색이라든지 밑줄이라든지 이탤릭이라든지 진하게가 다 사라진 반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그 서식이 그대로 복사가 됐는데 그 텍스트만 제외하고 나머지가 그대로 다 복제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식 복사와 그 다음에 값 복사가 형태가 이렇게 좀 달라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 선택해서 붙여 넣었을 때 어떻게 우리가 구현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복사하는 것 중에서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죠. 그래서 붙여넣기, 그 다음에 잘라내기, 그 다음에 선택하여 붙여넣기 해서 값과 서식을 선택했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서식만 가고 텍스트가 제외되느냐 아니면 그 텍스트만 가고 모든 서식이 제외되느냐에 따라서 값과 서식으로 구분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시 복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시트 탭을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여러 개의 셀을 하나로 병합하거나 분할할 수 있는 명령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 비고 부분과 그 다음에 이 부분이 하나로 합쳐져서 이렇게 어, 글자가 정 가운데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여러 개의 셀을 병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먼저 비 삼 셀에서부터 비 오 셀까지 잡으시고요. 홈 탭 메뉴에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 어, 병합해서 가운데 붙여넣기, 가운데 맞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이 세 개의 그 행 열 셀이 이 그 복제 뭐죠? 합쳐져서 가운데로 이게 들어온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 C의 삼 포인트에서부터 F의 삼 셀까지 범위 잡으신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누르셔도 마찬가지 결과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C의 사 셀에서부터 D의 사 셀까지 범위 잡으시고 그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판촉 금액도 마찬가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여러 개의 셀을 하나로 병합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다시 원래대로 바꾸고 싶다 그러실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선택을 하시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을 해주시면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그 여러 개의 셀을 하나로 병합하거나 분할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엑셀 작업을 하다 보면 여러 개의 셀을 하나로 합쳐서 쓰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요. 이럴 때 셀 병합 기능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